안녕하세요. 사교육걱정없는세상에서 온라인 커뮤니케이션 팀을 하고 있는 이혜미입니다. 사교육걱정없는세상은 대한민국 아이들이 행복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사교육 고통, 입시 고통을 이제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운동으로서 저희가 정책 운동과 캠페인 사업, 그 지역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저희는 총 6가지 툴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먼저 홈페이지, 그리고 공식 커뮤니티로 이제 다음 카페를 사용하고 있고요. SNS, 블로그, 캠페인 사이트, 또 이메일을 활용하고 있습니다. 네, 6개의 각 채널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채널을 열어놓는 것도 가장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이제 그 회원들이 이제 한 곳으로 집결될 수 있도록 묶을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합니다. 저희는 그곳을 다음 카페에 커뮤니티를 두었고요. 다음 카페에 들어온 회원들에게 저희 단체에서 이뤄지는 이제 캠페인이나 정책 이야기들을 이제 보내드리게 되면 그 소식들을 듣고 저희 단체에 대한 관심도가 더 깊어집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이 후원 회원으로까지 신청하게 됩니다. 지금은 회원들이 이제 네티즌들이 직접 참여하고 그럴 때 이 운동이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운영할 때도 어떻게 하면 이 교육 내용을 좀 쉽게 가공해서 친밀하게 다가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소통 구조, 저희가 소통에 집중해서 SNS와 채널들을 활용하고자 합니다.